북한이 6일 오전 임진강 상류 지역에 있는 황강댐을 방류했습니다. 연천군을 비롯한 관련 기관에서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유승한기자입니다.
우리 군에 따르면 북한은 6일 오전 6시 16분쯤 황강댐 저수를 무단 방류했습니다. 현재까지 침수 피해 등은 발생하지 않았으며 남방 한계선인 필승교 수위도 안정적인 수준입니다. 필승교 수위가 최고점을 찍은 건 지난 5일 오후 4시경입니다. 2.29m까지 상승했는데 이후 점차 내려가 6일 오후 2시에는 1.82m를 기록 중입니다. 필승교 수위는 1m를 넘으면 관심 단계에 머물고 2m를 넘으면 주의 단계로 이어지며 최대치인 7.5m 이상이면 홍수경보가 발령됩니다. 북한 황강댐에서 50여 킬로미터 떨어진 군남댐 유입량은 6일 오후 2시를 기준으로 초당 940톤에 이르며 950톤을 방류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단계적으로 수문 조작을 통해서 대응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국민께서 이렇게 걱정이 많으신데 저희 담당하는 사람으로서는 그게 약간 과장돼 있지 않느냐.
연천군은 군부대와 소방서 등과 재난대비 시스템을 가동 중이며 수문 현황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임진강 주변 15곳에서 대피 방송을 실시하고 있으며 임진강 주요 진입로 18곳은 통제된 상황입니다.
실제 최악의 상황이 된다라면 뭐 저기 군남댐이 뭐 월류돼야 아마 최악이 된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아마 그런 것까지는 아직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매년 집중호우 발생 시 위험 요인으로 자리 잡게 된 북한의 황강댐. 한때는 북한의 의도된 물공격이 아니냐는 우려도 나왔지만 현재 상황을 놓고 볼 때 통상적인 수문 개방일 확률이 높은 것으로 관측됩니다. 서울경기케이블TV 유승환입니다.